안녕하세요, 겜생이 여러분, 겜생돋보기입니다. 오늘은 11월 7일 월요일 냥코 소식 빠르게 전해드릴게요. 그 전에 헐 대박! 월드 트리거 콜라보가 또 바로 시작해 주었습니다. 애니메이션으로 현재 3기까지 나와있는데 요거 상당히 재밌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려요. 내용은 말 안 하겠습니다. 먼저 콜라보 기념으로 출석 스탬프 보상이 있고요. 7일째 되면 콜라보 캐릭터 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보상은 한 번씩 보시면서 체크해보세요. 다음으로 콜라보 첫 번째 스테이지로 대결 타마코마 제2부대 리더, 총 5개의 스테이지가 있고 돌다 보시면 미쿠모 오사무엔 고양이를 획득 가능하게 됩니다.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일단은 콜라보 캐릭터니까 얻어두시기 바랍니다. 콜라보 두 번째 스테이지 대결 타마코마 제2부대 에이스, 역시나 스테이지는 5개이고요. 쿠가 유마 엔 고양이를 획득 가능해요. 공격 모션은 다음과 같으니까 이것도 이번 콜라보를 통해서 얻어둡시다. 그리고 콜라보 세 번째 스테이지 vs 훈련용 모르모트, 이번 콜라보 캐릭터로만 출격이 가능하고 스테이지는 11월 14일부터 열립니다. 그래서 지금 안 보이니까 열심히 콜라보 캐릭터나 얻어둡시다. 여기까지가 콜라보 이벤트가 되겠고요. 다음으로 할로윈 세 번째 스테이지가 열렸습니다. 공포의 장난계획, 보상으로는 드링크를 주기 때문에 꼭 도전해서 얻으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려요. 그 외 소식으로는 초생명체 강습이 열려있고요. 이건 각자 가서 뚜따뚜따 싸우시면 되겠고, 지금 냥코 도장에 랭킹의 방이 열려있습니다. 꼭 한 번 이상 싸우셔서 보상을 놓치지 마셔요. 오늘의 냥코 소식은 여기까지인데, 아니 이렇게 또 콜라보를 바로 해주다니, 와 이거 대박이긴 대박이네요. <laughs> 아무튼 냥코 할 것이 많이 늘어나서 좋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 우!